필수 십 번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여 미정계수 구하기. 일 번 어, 요거의 두 근의 합이 얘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두 개를 더해주면요, 마이너스 이가 나오는데 이거는 a 마이너스 a분의 a분의 c죠. 이게 이차항의 계수분의 일차항의 계수 이렇게 나오죠. 자, 그래서 결론 내리길 a는 이가 나오네요. 두 근의 곱 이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알파 베타는 두 근의 곱은 두 개 직접 곱해 보세요. 마이너스 팔이라는 것은 이차항의 계수분의 상수항이었죠. 어, b였죠. 그래서 b는 마이너스 팔 나오네요. 음, 자, 그래서 이걸 대입할게요. 어, 이엑스제곱 a와 b를 더하면 마이너스 육 엑스, b는 마이너스 팔은 영이죠. 이로 나눌 수 있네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 여기서 두 근의 합을 구해달랍니다. 여기서 두 근의 합은 어, 이차항의 계수분의 마이너스 이차항의 계수분의 일차항의 계수니까 마이너스 삼이니까 삼이 나오겠네요. 어, 일 번 답은 삼이 나오고요. 이 번 요거의 두 근의 합이 알파, 두 근이 알파 베타래요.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이차항의 계수분의 일차항의 계수 마이너스 a였죠. 그래서 a가 나오고요. 두 근의 곱은 이차항의 계수분의 상수항이었으니까 b였으니까 b가 나옵니다. 합이 a가 나오고요. 곱은 b였어요. 어, 그래서 요거의 두, 요거의 두, 요거의 두 근이 얘하고 얘라고 합니다. 음, 자, 다시 써볼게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의 x 플러스 이는 영의 두 근이 하나의 근은 합이래요. 합이 아까 a였죠? 음, 합이 a였고요. 합이, 합이 a였고요. 어, 곱이, 어, 곱이 알파 베타였는데 알파 베타가 지금 b라고 나왔잖아요. 이렇게 됐죠. 곱이 이렇게 됐을 때 a, b를 구하라. 그럼 이제 합이 이제 이거니까 여기서 이제 합이 어떻게 나올까요? 마이너스 a분의 최고창, 아, 이차항의 계수분의 일차항의 계수 마이너스 또 붙여서 a 플러스 일이죠. 음, 자, 그래서 음, 보면은 요거와 요거를, 아, 선생님이 잘못 썼네요. 선생님이 잘못 썼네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 잘못 풀었네요. 자, 선생님이 잘못 설명했습니다. 다시요. 요거, 요거, 요까지 요까지 하고 다시 하겠습니다. 요거 다시 할게요. 자, 다시. 자, 다시 쓸게요. 합을 썼으면 안 되는데 이거 조금 헷갈렸을 것 같아서 다시 해주는 거예요. 다시요. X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에 x 플러스 이는 영인데 하나의 근이요. 두 근인데 하나의 근은요, 합이래요. 두 근의 합이래요. 합이 얼마였어요? a였죠.
그 다음에 다른 근은 뭐예요? 알파 베타라고 하니까 지금 B였어요. 자, 여기서 여기서 볼게요. 여기서 합이 뭘까요? 이게 두 근이 나왔잖아요. 이제 합이 두 근의 합이요. 요거 합이 A 플러스 B예요. 두 근의 곱은 요거 요, 요것과 요거의 곱이죠. 그러니까 A와 B죠. 그래서 A, B가 나와요. 이 합은 어떻게 나오는 거예요? 어, 마이너스 최고차항 계수분의 일분의 요거니까 그냥 이거 거꾸로만 써주면 되죠. A 플러스 일이 나오겠죠. A 플러스 일이 나오겠고, 두 근의 곱, 음, 이걸 곱한 것은 이 차 항의 계수분의 상수항이니까 이죠. 그래서 얘가 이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래서 요거 요거 지워지고요. 그래서 B는, B는 일이 나오고요. B가 일이 나오니까, B가 일이었으니까 A는 이가 나오겠다라는 거죠. 요게 좀 이제 헷갈릴 수가 있거든요. 어, 이제 헷갈릴 수 있는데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 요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합니다. 그러면 두 근의 합과 곱은 알아요. 합과 곱은 바로 여기서 알 수 있어요. 합이 A가 됐고 여기서 곱은 B가 나왔고요. 요거의 두 근이 알파 플러스 베타래요. 두 근이 알파 플러스 베타와 알파 베타래요. 그러니까 이거의 한 근이 X가 하나는 A가 나오고 X는 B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얘와 합과 곱을 또 확인해 보는 거예요. 합은 뭐가 됩니까? 요게 바로 나오죠. 요게 되는 거죠. 요거 어, 마이너스를 뗀 요게 되는 거고, 요 두 이 근의 곱은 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이 나왔습니다. 조금 헷갈릴 수가 있는데 문제를 읽고 다시 잘 읽고 풀어보세요.